안녕하세요. 전빛누리 이십삼 기 김현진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인사드리니 아, 정말 어색하고 쑥스럽네요. <laughs> 지금은 전빛누리의 방학 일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저의 자취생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제가 이번 방학 때 자취를 시작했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제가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쭉 기숙사 생활을 하다가 이번 방학 때 딱 자취를 시작한 거여서 요즘 매우 편하고 설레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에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집을 보여드리고 이따 저녁에 전빛누리 친구들이 놀러오기로 해서 집들이 음식을 준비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러면 랜선 집들이 전에 커피 한잔 하실까요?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도 날씨가 참 좋네요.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아, 어디부터 보여드려야 되지? 따라다란딴. 여기는 신발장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나오면 화장실 있고요. 바로 옆으로 들어오면 이제 화장실 있습니다. Hi. 발매트는 귀엽죠? <laughs> 제가 저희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역입니다. 이 자리는 제가 밥을 먹고 일을 하고 쉬는 그냥 저의 책상. 사실 집에서 일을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집에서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기보다는 집은 오로지 쉼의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밥을 먹거나, 어, 책을 읽습니다. 아, 요즘 읽는 책이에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이십사 기 친구들에게 손편지를 다 썼어요. 그래서 그때 썼던 편지지와 남은 봉투입니다. 저는, 어, 이렇게 자기계발서와 소설을 동시에 두 권을 번갈아 가면서 읽는 걸 좋아합니다. 아, 아, 그리고 이 의자나 책상이나 그리고 또 뭐가 있지? 행거나 여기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어, 쓰레기 이따 나갈 때 버려야 돼가지고 이 책 선반도 다 제가 조립을 했습니다. 여기는 비어져 있는 이유가 아, 그 전에 온다면 영상에 넣고 싶은데 작은 유리 화병에 몬스테라라는 식물을 넣은 거를 딱 두려고 지금 여기 비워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집이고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세이, 그런 에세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술 취한 코끼리 길들이기. 아, 이거 너무 좋아합니다. 오늘 집들이 메뉴는 그 월남쌈인데 미리 쌓여져 있는 거를 뭐라 하지? 캘리포니아 롤인가? 그거랑 그리고 그 베트남 음식인데 반, 반짬느엉? 그게 있거든요. 그거랑 그리고 파스타를 해보려고 합니다. 양파는 저번에 손질해다 남은 거다. 오이. 아, 재료 손질할 게 너무 많은데? 아, 이거 어느 세월에 다 하지? 라고 하면 안 되겠죠? 후딱후딱 하면 금방 할 거라. 아, 이거 파프리카 상했네. 금방금방 할 거라고 믿습니다. 양파. 야, 이거 감자 썩었는데? 으! 이게 뭐야? 자, 재료 다 꺼냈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지금 재료 손질을 거의 마치고 파스타 면도 넣었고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반짬 느엉을 올리고 월남쌈을 싸보려고 합니다. 빨리 요리도 마무리하고 세팅까지 해서 맞이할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전빛누리 이십삼 기 김가영.
선미나.
문세연입니다.
와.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왜 모였죠?
오늘 현진 홍보대사님 자취 기념으로 집들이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모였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어, 집들이를 가기 전에 꽃을 좀 사가면 좋을 것 같아서 꽃을 같이 파는 카페에 와 있습니다.
다음에 애인이 다혈질 대 쉽게 삐지기.
아, 쉽게 삐지는 게 나아.
아, 그니까 쉽게 삐지기다.
나도 다혈질 안 돼.
사실 만나봤는데 최악이야.
나도 완전 완전 최악이야.
다들 경험이 있으시군요.
안 돼, 안 돼.
전 둘 다 만나본 적 없습니다. 그다음에 스킨십이 없는 상대 대 너무 심한 상대. 이런 거 없는 게 낫지 않나?
나도 없는 게 낫다.
너무 심한 게 어느 정도지?
그러게.
그 막, 안 다, 어, 미쳐버려.
아, 넘어가요. 넘어가요, 그냥.
안 되겠다. 애인의 외모가 출중하지만 이세가 못생김. 못생겼지만 이세는 연예인급.
너무 고민되는데?
그니까.
아, 그럼 나는 내 애인이 잘생겼어.
나도.
근데 막 얘, 얘가 못생겨. 그런 사람들이
성형했냐?
둘 A
<laughs> 아닌 거 아니야? 입양했냐 그래?
어떡해, 어쩔 수 없어.
아, 뭐 그래?
어때?
성형, 그래, 성형해주면 되니까.
그래, 성형시켜주면 되지.
그다음에 자신 애인이 머리가 정말 좋다 대 외모가 정말 뛰어나다.
오.
아, 잠깐만. 공부는 잘하는데 얼굴은 별로야?
그런가 봐.
응.
근데 머리가 정말 좋다는 게 어느 정도지? 약간 그냥 막 약간 사이코 기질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막
우와, 기가 막혀요. 잘 먹겠습니다. 오픈. 어.
어, 어. 뭐? 바나나? 어, 야, 느낌 있다.
야, 그 대학본부에서 하는 그 바나나 전시회 느낌이야.
이게 이번에 산 바나나 소품이야?
어, 어, 어.
야, 진짜 같다.
이게 이런 흠집 같은 게 다
아, 야, 디테일 미쳤어.
하나하나 낸 거거든? 냄, 냄새도 맡아볼래?
냄새? 냄새도 나?
야, 생 바나나 냄새야.
맞아.
현진 홍보대사님의 냉장고.
여기 보시면
어, 누구죠? 이 아리따운 여성들은 누구야?
이거 내, 어, 내 결혼.
현진이 결혼식. 맞아, 현진이 이제 결혼해가지고 저희가
이날 비하인드가 있는데요. 얘랑 얘랑 똑같은 옷을 입고 와서 근데 신발도 똑같이 신고 와서 같이 다니는데 너무 창피했어요.
다음부터 옷을 말하고 <laughs> 말하고 입고 오도록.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빛누리 이십삼 기 김우종입니다. 오랜만에 저의 일상을 브이로그에 담게 되었는데요. 저의 여름방학 일상은 주로 학생회 업무에 시간을 쏟고 있습니다. 바로 이 학기의 꽃은 축제겠죠. 제가 작년에 총축제 축준위에서 부스 팀장을 맡아서 활동을 했는데 이번 연도에는 경영대, 인문대, 사회대, 예술대, 직할본부 이렇게 다섯 개의 단과대가 연합하여 축제를 만들어 가게 될 예정입니다. 저는 이 축제에서 총괄을 맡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저희 경영대학교 학생회실에서 연합축제 집행부 회의가 있어서 왔습니다. 그럼 저는 회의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방학 때 틈틈이 제 취미인 풋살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 풋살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서울에서 열리는 맨체스터 시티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경기를 관람하러 왔습니다. 그럼 다음 홍보대사님들의 일상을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전빛누리 이십사 기 최은경입니다. 여러분, 방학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오늘 저의 하루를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전빛누리 정기회의를 왔습니다. 오늘도 회의 화이팅! 회의 끝나고 누리들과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 옆자리에 자리 있는 건가?
서연 홍보대사님.
저 하얀색 자리 있는 거야?
우리 뭐 먹으러 가죠?
저희는 지금 모르
건너서? 어.
밥 먹으러 왔어요.
저 누구게요?
누구게요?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먹고 영화 보러 메가박스로 갑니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영화 밀수 보기로 했어요. 영화를 다 보고 저는 이제 기숙사로 올라가려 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알바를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제 하루 일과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홍보대사님의 일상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럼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 홍보대사 서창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여름방학에 학부 연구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학부 연구생을 하기 위해서 학교에 가야 하는데 저는 항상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갑니다. 자전거를 타고 이제 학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봐요. 이제 우리 학교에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그러면은 학부 연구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단과대학인 생활과학대학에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방학에 뭔가 학교에 오게 되다 보니까 기분이 약간 묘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출근하고 있는 연구실인 기능성 식품 연구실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
이제 여기는 저희가 동물 실험할 때 동물 시험을 도와드리거나 한번 직접 해보는 동물 실험실인데요. 근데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마우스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약간 혐오감을 불러올 수 있어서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저는 세포 배양실을 소개해드리러 왔는데요. 이곳입니다. 세포 배양실 같은 경우에는 연구하기 전에 세포로 실험을 하는 단계가 있어서 대학원생분들이 직접 세포를 배양하는 곳인데요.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곳에서 이제 실험을 보통 하고 저기 현미경도 위치해 있습니다. 학부 연구생들도 실험을 조금 볼 수 있다 보니까 세포 배양하는 법이나 혹은 세포랑 관련된 실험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이런 거 관심 있는 학생들은 굳이 대학원 생각이 없더라도 한번 신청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학부 연구생이 하루를 한번 봐봤는데요. 학부 연구생을 하면서 되게 눈으로 봤던 실험도 직접 해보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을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순히 대학원을 오고 싶을 뿐만 아니라 실험에 관심 있는 학생도 한번 신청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홍보대사 서창현이었습니다. 다음 홍보대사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전빛누리 이십삼 기 홍보은입니다. 저는 오늘 친구들과 전주로 여행을 떠나왔는데요. 여러분도 함께 저와 전주를 둘러보실까요? 안녕.
이건 괜찮은 것 같아.
가야지. 오늘 여기 갔다 왔어요. 홍당! 저 이제 밥 다 먹고 나와서 방탈출하러 가보겠습니다. 무서운 거 하러 가요. 달달. 오늘 우리가 할까?
탈출 실패. 너무 무서워요.
그 행운 부족 샀었어.
저 아닙니다. 제 방, 제 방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실 오늘 저 전주 여행 브이로그가 아니라 제 집 속의 브이로그입니다.
아이, 저는 다시 여수로 내려왔습니다. 즐거운 여행이었나요? <laughs> 네, 남은 저녁 시간은 여수에서 친구들과 더 즐겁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홍보대사의 영상을 보러 가보시죠. 안녕! 안녕!
전빛누리 이십사 기 정다은입니다. 저는 이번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영광으로 농촌봉사활동을 왔는데요. 그럼 보러 가실까요?
자, 다시 V, E. 좋아요.
이거 약간 힐러 같은 거, 힐러. 게임.
무엇이 진짜일까요?
좋아하는 색깔은 노란색이다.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그리고 두 번째, 동물을 무서워한다.
닭고기 키우시잖아.
세 번째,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빵이다. 아니야.
절대 타지 않을 거예요.
저는 지금 농촌봉사활동 이 일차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타지 않으려고 모자도 장만을 했고 팔토시도 장만을 했고 또 이렇게 하이라이트는 이렇게 몸빼바지까지 입고 있다는 거. 제가 한 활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이제 잡초를 뽑았고요. 여기는 지금 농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생각보다 지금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저녁은요, 제육볶음인데요. 이 제육볶음 또 제가 만든 제육볶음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아, 근데 이렇게 담았는데 이게 더 있어?
네, 이렇게 전빛누리의 여름방학 일상 공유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여름방학을 보내고 계신가요? 남은 여름방학도 즐겁고 행복한 여름방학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